자, 많은 분들이 공통된 궁금증을 가지고 있는 걸 거예요. 신내림을 받은 무당들, 그분들 왜 신내림을 받나요? 이미 무슨 신인가 그 사람한테 공존하면서 아프거나 가족들 나쁜 일이 생긴다고 하시는데 꼭 굿으로 받아야 됩니까? 들어와 있는데 신내림굿이 필요 없잖아요. 제 강의를 좀 보신 것 같아요. 무속인들이 신을 받기 전에, 이 내림굿을 받기 전에 이미 신이 다 와 있다. 다 와 있다. 그래서 내림굿을 받아서 이제 무당이 되는데, 이미 다 와 있는데 왜 내림굿을 받을 필요가 있느냐. 이것도 궁금한 내용 중에 하나죠. 이미 다 와 있는데 왜 내림굿을 받느냐. 그래서 실질적으로는 이 용어가, 내림굿이라는 용어가 이게 좀 생각이 좀 바뀌어야 돼요. 이 와 있는 신을, 다 와 있는 신을 받는 거기 때문에 진짜로 내림굿이 아니라 오히려 다 와 있는 신을 꺼집어내는 것이라. 꺼집어내는 군. 그래서 이 다 와 있는 신을 이 무당이라는 사람에게 합의받는 거라. 합의받는 것이 합의. 합의라는 것을 어떻게 받느냐. 이 와 있는 신하고 인간이 사람하고 도장을 찍고 당신하고 나하고 합의합시다. 계약서 쓸 수 없잖아요. 계약서 써서 합의받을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면은 우리가 이 무당들이 합의라는 것은 결국은 이 무당의 몸에 실려야 된다는 거예요. 실려요. 그러면은 이미 와 있다는 얘기는, 이미 와 있다는 얘기 또 실려 있다는 얘기 아니냐. 이렇게 얘기하면은 실려 있는 거 맞아요. 내 몸에 실려 있어. 실려 있는데 이 실린 부분이 그냥 실리는 게 아니라 이 무당이 알아야 된다. 이거 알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근데 안다는 것도 어떻게 아느냐. 자, 여러분들이 반드시 무당이 아니래도, 아니면 지금 현재 무당을 하시는 분들 중에서 대부분 이런 경험 해보셨을 거예요. 제가 짓굿이라고 하죠. 손님굿, 손님의 굿을 하면은 굿의 종류와 상관없어요. 이것이 재수굿이든 우한굿이든 병굿이든 아니면 집을 파는 굿이든 사는 굿이든 팔든지 집을 팔든지 사든지 아이가 합격을 하든지 애인을 붙이든지 띄든지 부부지간에 화합을 해서 잘 살게 하든지 이혼을 시키든지 어떤 굿이든지 굿이라는 이름이 붙으면 진옥이든 어떤 굿이 굿이라는 이름이 붙으면은 이 굿을 잡고 굿날을 잡고 굿이라는 굿을 행하는 이거 굿당이 될 수도 있고 굿당이 될 수도 있고 무당의 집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그 제갓집이 집이 될 수도 있어요. 장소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 굿이라는 행위를 하려고 그날 굿을 하는 장소에 김보살도 오고 이보살도 오고 박보살도 오고 최보살도 오고 정보살도 오고 이렇게 무속인들이 적게는 한 명, 많게는 5명, 더 크게는 7명, 10명이 이 굿판에 모이게 돼 있어요. 그럼 이 굿판에 모일 때 대부분의 무당들이 공통적으로 겪는 것이 뭐냐면은 이 집에 어떤 조상님이 머리 아파서 돌아가신 분이 있어. 그러면은 대부분의 무당들이 다 머리가 아프다고 그래. 만약에 이 집에 어떤 분이 다리가 잘려서 죽었어. 잘려서 죽으면은 대부분의 무당들이 다 다리가 아프다고 해요. 또 어느 경우에는 이 조상님의 특징에 따라서 목을 매 죽은 양반이 있으면은 무당들이 목이 아프고, 배 아파서 위암으로 죽은 조상님이 있으면 위가 아파요. 그런데 이 굿판에서 다 공통적으로 이렇게 아프다고 느껴요. 아프다고 느끼는데 이때 김보살이 됐든 이보살이 됐든 박보살이 됐든 최보살이 됐든 정보살이 됐든 어느 누가 머리 아픈 분, 다리 아픈 분, 위 아픈 분, 배 아픈 분, 목 아픈 분을 몸으로 실려서 이거 무당말로 논다 그래. 논다. 논다 그러고 우리가 정확하게는 이 풀어준다. 풀어준다. 이렇게 해서 무당 몸에 실리면 무당 몸에 실려서 놀든지 풀든지 하고 나면은 그 이후에는 여기 있는 보살 전체가 다 그다음부터 아프지 않아요. 아프지 않아. 특히 만약에 병꽃 같은 거 할 경우에는 이 제갓집이 손님이 뭐 암이나 이런 것이 아니라 조상의 기운으로 아프고 힘들고 한 사람들은 이렇게 해서 어떤 조상님이 실려서 무당 몸에 실려서 풀어줘야지 이 사람이 병이 낫고 이 사람이 우환이 걷어지고 이 사람이 재수가 받아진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지금 이 무당들에는 이미 다 와 있는 거잖아. 이미 무당들한테는 머리 아픈 조상도 와 있고 다리 아픈 조상도 와 있고 허리 아픈 조상도 와 있고 위 아픈 조상도 와 있고 다리가 잘린 조상도 있고 목 아픈 조상도 있고 와 있는 거잖아요. 와 있는데 와 있으면은 다 끝난 거 아니냐. 이분의 논리대로 하면 그렇잖아요. 근데 와 있는데 무당 몸에 실려야지 된다. 실려야지 된다. 그래서 지금 무당들이 내림굿 받기 전에도 다 와 있지만 이 내림굿을 받는 과정에서 이 무당의 몸에 정확하게 실려야지 이것을 합의라고 한다. 합의. 그래야지 이 무당이 내림굿을 받은 이후에는 목 아픈 조상도 받고 다리 아픈 조상도 받고 배 아픈 조상도 받고 허리 아픈 조상도 받고 받아야지 이 무당하고 합의가 돼서 이 무당이 내림굿 받기 전에 몸이 아픈 상태에서 벗어나서 몸이 아프지 않게 된단 말이에요. 그리고 여기서 지금 이분이 오해가 있는 것이 이미 신인과 그 사람한테 공존하면서 아프거나 가족들 나쁜 일이 생긴다고 하는데, 자, 이렇게 신이 받기 전에는 무당들이 대부분 몸이 아파서요. 몸이 아파서. 몸이 아프고 이 무당들이 몸이 아픈 거 플러스 하는 일이 안 돼. 하는 일이 안 돼요. 잘 안 돼. 그럼 이것을 우리가 통상 일이든 사업이든 영업이든 인간관계든 뭐든 잘 안 풀리는 거, 이걸 반대로 나쁘게 일어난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그것은 저는 여러분에게 이 무당이 몸이 아픈 거는 이 조상님들이 자기가 와 있다는, 내가 와 있다는 표식을 주기 위해서 우리가 이걸 지기라 해요. 지기. 목 아픈 양반, 다리 아픈 양반, 배 아픈 양반, 머리 아픈, 이 지기를 줌으로써 조상님이 여기 와 있다는 신호를 주는 거고, 이 조상님이 나한테 와서 내가 무당이 돼서 안 좋은 일이 생기는 게 아니라 나한테 이렇게 안 좋은 일이 생긴 것을 이 조상님이 지기를 통해서 내가 와 있다는 표식을 주고 내림굿을 통해서 받은 다음에는 내가 나에게 생길 수 있는 이런 안 좋은 일을 없애준다. 없애주기 위해서 받는 거예요. 그 대부분의 무당들이 내림굿을 받고 나면은 지금까지 안 좋고 나쁜 일들이 하나씩 둘씩 없어지게 돼요. 그렇다면 그것은 이 조상으로 와 있는 신령님들이 내가 내림굿을 받아서 내 몸에 합의를 받으면은 나에게 그런 나쁜 일들을 없애주러 오신 거예요. 없애주러. 내가 내림굿을 받아서 나쁜 일이 생기는 게 아니고, 내림굿을 받기 전에 아픈 것도 내림굿을 받고 나면은 아픈 게 없어진단 말이에요.
그래 없어지려면은 내 몸에 실려야지 없어진단 말이야. 이 다 와 있어도 와 있는 자체의 그 실려있는 상태가 직접 내 몸으로 실려서 이분이 누군지 알고 이분의 아픔을 내가 직접 느껴봐야지 없어진다는 거예요. 우리가 처갓집 굿을 하나 무당 내림굿 하나 원리는 똑같아요. 그냥 단순하게 내 몸에 다 와 있는데 내가 내림굿이 왜 필요하냐. 안 받으면 돼. 받기 싫으면 아픈 상태로 살면 돼요. 아무튼 이분이 몇 가지는 이해를 하지만 몇 가지는 오해가 있으신 것 같고, 아직도 많은 분들이 내가 몸이 아픈데 내가 왜 내림굿을 받아야 되냐, 내가 몸이 아픈데 내가 왜 재수굿, 누가굿, 병굿을 왜 해야 되느냐. 하지 마세요. 안 하면 돼. 내림굿 안 받아도 되고 재수굿도 안 해도 돼. 그럼 아픈 대로 살고 내가 삶의 과정이 힘들면은 힘든 대로 살면 돼. 굿 안 해도 돼요. 그냥 살면 돼. 대신에 굿이라는 과정을 통해서 내가 살기 위해서 하는 거야. 내가 저분들이 나한테 와 있는 분들을 저분들을 위해서 저분들을 풀어주려고 내가 굿을 하는 게 아니야. 내가 살기 위해서 하는 거야. 내가 살기 위해 하는데 그분들이 왜 나한테 와서 나를 힘들게 하고 나를 아프게 하느냐. 안 하면 돼. 내가 그분들 위해서 하는 게 아니라니까. 나를 위해서 하는 거예요. 안 하면 돼. 안 하고 그냥 모르는 척하고 살면 돼. 다만 여러분들이 무당이 되어서도 제갓집 손님들에게 굿을 하고 굿을 하라고 하고 굿을 진행하는 과정에서 겪어보면은 내가 굿날을 잡아놓고 굿이 끝나는 날까지 그 시간까지 내가 그 아픔을 그대로 느껴. 근데 굿석에서 그분이 나와서 직접 내가 이런 사연으로 이렇게 아팠고 이런 사연으로 이렇게 왔다. 그래 오늘 내가 잘 받는다. 그럼 내가 원 풀었다면은 그 아픔이 사라지잖아요. 똑같은 원리야. 무당들이 내가 나중에 무당이 돼서 손님을 풀어주라. 내가 무당이 되는 과정에서 내 아픔을 어떻게 없애라. 내가 나한테 와 있는 그 나쁜 일들을 어떻게 없애주라. 이분들을 합의받아야지 없어지는 거야. 근데 이분들 합의받는 것이 나 혼자서 집에서 떡 져놓고 혼자서 아니면 촛불 켜놓고 아무리 백날 빌어야 되냐고요. 됐으면 내려굿 안 받아도 되죠. 안 받고 그냥 살아도 되고 안 받고 무당 안 해도 되고 안 받고 무당을 해도 되고 내가 내림굿 안 받고 무당 해도 돼. 다만 그렇게 했을 때 효과가 얼마나 좋으냐, 그 효과가 얼마나 확실하게 되느냐.
안 되니까 내림굿이라는 과정을 받는 거예요. 다만 내림굿이라는 과정 속에서도 이렇게 나한테 와 있는 내 조상님을 제대로 합의를 못 받으니까 결국 내림굿 받은 후에도 내가 똑같이 몸도 아프고 하는 일도 안 되고 손님도 없고 점도 안 나오고 이런 현상이 생기는 거예요. 대답이 충분히 됐는지 모르겠는데요. 제가 기회가 닿는 대로 이 여러분들의 의문점에 대해서 좀 더 세부적으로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